양질의 일자리를 찾기 어려운 장애인들은 경제적으로 자립하기가 쉽지 않은데요. 장애의 한계를 넘어 당당하게 홀로서기를 준비하는 장애인 보호 작업장을 보도기획 K에서 취재했습니다.
기습 한파에 눈까지 내린 겨울 한복판. 소금 자루를 쏟아낸 듯 많은 눈 사이로 분주한 작업이 이어집니다.
어, 한 달 조금 됐습니다. 대리님들이랑 팀장님들이랑 잘해주시니까 예, 괜찮은 것 같아요. 안 힘들어요.
이곳은 자폐, 지적장애인들이 일하는 중증 장애인 보호 작업장입니다. 장애인들의 직업 능력을 키워 사회에 쉽게 적응할 수 있도록 돕는 곳입니다.
버스야. 시설에서 잘 참여해서 일 열심히 하고 잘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 임가공하고 선생님들과 납품 가는 거 납품 보조해드리고 있어요. 일한 지 육 개월 됐어요. 재밌어요. 네, 힘들진 않아요.
종이 상자에 임가공 식품을 담는 단순 작업이지만 이들에게는 간단하지만은 않습니다.
시각장애인 협회 소속으로 이렇게 장애인들 일대일 멘토 해가지고 일 같이 도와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데,
너무 좋아요. 처음에는 뭐 이렇게 장애인들 때문에 뭐 좀 거리감이 있었는데 여기 오고 나서부터 아, 장애인들도 저기구나 생각이 들어서 너무 그냥 여기 와서 감사함을 느껴요.
하루 세 시간가량 봉사자들은 장애인들과 호흡을 맞춥니다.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일하는 작업장. 이들에겐 작업 속도와 효율보다 더 중요한 가치가 있습니다.
자기 용돈 벌었을 만큼 다 이렇게 움직일 수 있지. 그래 우리가 도움받는 게 많아요. 그러니까 하루 종일 웃다 가요, 거의. 좋아요, 같이 일하니까. <laughs>
삼 년 돼가는데 저희들이 와갖고 기쁨으로 일을 하고 있어요. 저기 장애인이라는 그런 저기를 떠나서 우리도 같이 함께 이렇게 음, 막 웃으면서 즐겁게 이렇게 생활하고 있어요.
장애를 안고 살아야 하는 녹록지 않은 현실. 그러나 이들은 주어진 시간에 최선을 다하며 희망을 꿈꾸고 있습니다.
돈 벌고 엄마 생활비 드리고 그리고 제 필요한 거 사, 사죠. 옷 사거나. 네, 돈 모으기도 하고.
이제 돈을 열심히 벌면은 가족한테도 이제 용돈을 좀 드리고 싶어서 부모님한테 용돈 드리려고 지금 계획, 계획하고 있어요.
하지만 이들을 위해 우리 사회가 갈 길은 아직 멀기만 합니다.
취업을 하기 어려운 장애인들이 많습니다. 음, 장애인 보호작업장들이나 이제 근로사업장들이 많이 생겨서 어, 우리 장애인분들이 취업을 하고 어, 자기 삶을 살 수 있도록 자립의 기회가 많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또 다른 장애인 보호 작업장을 찾았습니다. 이곳에서 일하는 장애인들은 십여 명, 전기배선 관련된 제품을 조립하고 있습니다. 여러 해 동안 연륜과 기술이 축적된 숙련공들입니다.
임가공 재미있어요.
아니요, 재밌어요. 좀 이거 하는 게 재밌어요.
수월한 작업을 위해 근로 지원인들이 힘을 보태고 있습니다.
준우 씨 고개 좀 들고 하세요. 자세 똑바로 하고. 고개 조금 들고. 아이고, 좋아요. 잘하고 있어요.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매서운 추위에도 마음난로 따뜻한 이곳은 사람 향기로 가득합니다.
근로지원인이라는 자, 일이에요. 이게 장애인들한테 좀 불편한 거 있으면 도와주고, 장애인들의 마음을 다 알지는 못하니까 그게 조금 안타깝고, 그래도 보람을 많이 느끼고 있어요.
이 작업장의 장애인들은 행복한 농부이기도 합니다. 수경재배로 다양한 쌈채소를 직접 파종하고 기르고 있습니다.
수경재배 쌈채소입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파종부터 나중에 수확까지 어, 모든 근로인들이 같이 참여해서 같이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사계절 내내 키운 싱싱한 쌈채소는 크지 않지만 중요한 소득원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정부나 자치단체의 금전적 지원이 없다 보니 살림은 항상 빠듯합니다.
더 많은 급여를 주고 싶은 게 저희들 마음이에요. 근데 사실 그렇지 못하고 어, 정책적으로 좀 나라에서 좀 지원이 됐으면 보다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장애의 한계를 극복하고 삶에 대한 열정을 피워내는 사람들. 장애인이라는 이름표를 떼고 사회의 일원으로 당당히 홀로 설 수 있기를 응원합니다.